Take a look in that mirror. Now tell me who's the fairest. Is it you? Is it you? Is it me? Is it me? Say it's us. Say it's us. And I'll agree, baby. Jump in the Cadillac. Girl, let's put some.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출발 전에 집 앞에 있는 고깃집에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언제 다시 먹을 줄 모르는 맛있네요. 오늘 저희 10시 50분 비행기인데요. 아, 태풍 온다는데 정말 기대되네요. 파이팅!
지금 이거 찍는 거 뭐가 미스터.
아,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타이베이 시내 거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각 2시입니다. 2시. 아, 너무 피곤해요. 졸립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뭐. 안녕하세요.
일단 저희는 가서 좀 씻고 일찍 쉬고
길 찾고 있어요, 길.
내일부터 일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석간이야?
자, 여러분 27층 시티뷰에서 먹는 간식 과일입니다.
비 온다.
오, 맛있어요.
근데 우리 집 어떻게 바뀌었지?
그건 생각 못해. 차차.